아이들이 있는 집에 또 빠지지 않는 냉동식품 중 하나가 바로 돈가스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이번에 사온 돈가스입니다. 피코크 겹겹이 돈까스 오백이십 그램 천 칼로리, 한 개당 백삼십 그램 오백오십 칼로리 가격 이천사백구십오 원. 돼지고기 등심 국내산 육십오 퍼센트, 마늘 일 점 이 퍼센트, 구입가격 구천구백팔십 원. 마늘 양념에 이십사 시간 숙성한 국내산 돈등심을 열에서 열두 겹으로 쌓아 만든 수제식 돈가스입니다. 플라스틱 통에 담겨 있더군요. 내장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저희 아이들은 분쇄되거나 다져서 만든 돈가스를 싫어한답니다. 그래도 이건 겹겹이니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구입을 했지요. 앞뒤로 잘 골고루 튀겨 놓았습니다. 정말 겹겹이 쌓여있는 고기가 보입니다. 통과는 다른 느낌이 들겠지요? 겹겹이 돈가스는 왜? 굳이? 이렇게 겹겹이로 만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종이 씹는 느낌이 드는 식감이 육즙은 없고 역시 냉동 돈가스는 통으로 된 것을 사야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